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토닥토닥 동시낭송교실 토닥쌤 정영희입니다. 우리 친구들 그동안 잘 지냈어요? 오늘 선생님이 무엇을 들고 있지요? 맞아요. 우산이에요. 왜 들고 있을까요? 맞아요. 비가 왔어요. 그런데 우산에 어떤 그림이 있나요? 한번 보세요. 깡총깡총 토끼. 토끼 그림이 있죠? 이거 토닥쌤이 가위로 색종이를 잘라서 붙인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모양 좋아해요? 나비 모양, 꽃 모양, 하트 모양. 우리 친구들이 하고 싶은 것을 색종이를 잘라서 풀을 붙여서 이곳에 붙이세요. 우산 속에 붙이면 비도 맞지 않아요. 그래서 나만의 우산이 될 수 있답니다. 이 우산을 쓰고 나가면 너무 기분이 좋을 것 같죠? 우리 친구들도 함께 만들어 봐요. 오늘 선생님과 우산 속이라는 동시를 가지고 연습해 볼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우산을 만들었답니다. 자, 이 예쁜 토끼 우산은 옆에다 두고 이제 시작할까요? 오늘 토닥토닥 동시낭송교실 제삼 교시 직선 읽기입니다. 직선 읽기가 뭐지? 궁금하죠? 직선 읽기는 또박또박 천천히 같은 높이로 읽기입니다. 우리가 동시를 읽을 때나 책을 읽을 때나 흔들흔들 출렁출렁 하면서 읽게 되죠. 그렇게 하지 말고 기본은 직선 읽기입니다. 그래서 모든 글씨를 똑같이 같은 줄에 놓고 읽어나가는 거예요. 또박또박. 그래야지만 발음이 정확해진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곳에 리듬, 음악을 만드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 그럼 문삼석 시인님의 동시를 한번 불러볼까요? 동시야 나와라 야! 와, 나왔다. 우산 속.
우리 친구들 한번 눈으로 쭉 읽었죠? 그래요. 참 잘했어요. 자, 우산 속은 엄마 품속 같아요. 빗방울들도 들어오고 싶어 두두두두 야단이지요. 이것을 직선으로 읽어봐요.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거, 처음은 올라갔다 산처럼 만들어서 그 다음에 내려오는 이런 리듬을, 반복되는 리듬을 우리 친구들이 참 많이 해요. 어떻게? 우산 속은 엄마 품속 같아요. 빗방울들도 들어오고 싶어 두두두두 야단이지요. 이렇게 많이 읽어요. 이거는 똑바로 직선 읽기인가요? 아니에요. 산 모양을 만들어서 계속 같은 리듬으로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읽는 것은 좋지 않아요. 오늘은 똑바로 같은 줄에 놓고 또박또박 읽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선생님과 함께해요. 우산 속 문삼석. 우산 속은 엄마 품속 같아요. 빗방울들도 들어오고 싶어 두두두두 야단이지요. 자, 토닥쌤은 지금 올라갔다 내려갔다 흔들흔들 출렁출렁 했나요? 그렇지 않았죠. 이렇게 한번 읽어보세요. 그런데 생각보다 어려워요. 직선 읽기가. 그런데 이렇게 직선 읽기가 잘 돼야지만 또박또박 소리가 잘 들려요. 다른 친구들에게 내 소리가 잘 전달된답니다. 우리 친구들 다시 한번 해볼까요? 큰 소리로 시작! 우산 속 문삼석. 우산 속은 엄마 품속 같아요. 빗방울들도 들어오고 싶어 두두두두 야단이지요.
우리 친구들 다른 동시도 한번 이렇게 직선으로 또박또박 읽어보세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발음이 훨씬 더 좋아지고요. 그리고 다음 시간에 또박또박 읽기, 직선 읽기가 잘 되면 그곳에다가 악보를 붙일 거예요. 음악을 만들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직선 읽기, 또박또박 읽기가 잘 돼야 돼요. 아셨죠? 우리 친구들 우산 속 동시를 토닥쌤이 유튜브에 올려놓을 거예요. 여러 번 듣고 모두 다 외워보세요. 그런데 직선 읽기, 똑바로 읽기, 같은 줄에 읽기, 흔들거리지 않고 출렁거리지 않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산을 만들지 않고 읽기 연습 많이 해보세요. 아참! 네이버 티비에도 함께 올려놓을 거예요. 유튜브나 네이버 티비에서 우리 친구들 편한 대로 같이 공부하면 돼요. 알겠죠? 좋아요, 구독은 꼭 눌러주세요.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 사 교시는 뭘까요? 내 목소리 알아보기. 내 목소리는 어떤 목소리고 어떤 목소리가 시낭송을 했을 때 멋질까? 함께 공부하는 시간이에요. 지금까지 우리 친구들 함께 해줘서 정말 고마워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토닥토닥 동시낭송교실 토닥쌤 정영희였습니다. 여러분 안녕. 감사합니다.